병적으로 관리를 좀 하시는 분이에요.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이 차는.
자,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기아 봉고 쓰리 어, 일 톤 내장 탑차 하이탑 모델입니다. 탑이 높다는 말이죠. 이천십사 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오만 사천 킬로미터. 화물차 치고는 다양한 이런 옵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동 접이식 미러도 정상 작동하고요. 시트 열선, 열선은 잠깐 끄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뜨거워가지고. 그 밖에 스티어링 휠에서 통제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현재 차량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엇보다 이 자동 변속기가 탑재가 되어 있다는 것이 가장 큰 그런 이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현재 차량은 주행거리도 어, 상당히 준수한 편이고, 물론 이제 화물차 특성상 어, 많이 타는 빈도가 많은데 현재 차는 음, 그다지 많은 주행거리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자, 룸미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상시로 뒤에 후방을 보실 수 있는 후방 카메라 겸 후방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도 상시로 계속, 어, 뒤를 비추고 있고요. 이제 탑 때문에 이제 뒤에 후방 시야를 볼 수가 없죠. 이런 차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뒤에 카메라를 장착을 해 줌으로써 후방 시야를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할 수 있으니까 뭐 이런 점은 어, 상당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자, 성능상에서도 전혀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는 봉고 쓰리 일 톤 내장 탑차입니다. 이제 택배를 하시는 분들께서 현재와 같이 이런 탑차를 문의를 주신 분들이 종종 계신데, 택배를 하시는 분께 정말 적합한 차량이 아닌가 싶고요. 자, 엔진도 그렇고, 어, 주행 느낌에 있어서 정말 이 부드러운 느낌이 인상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 차량 역시도 저희 카카오모터스가 늘 그래왔던 것처럼 하부 점검과 소모품 점검까지 모두 완료 후 저희 전시장에 전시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톤 탑차, 어, 자동 변속기가 탑재된 차량을 찾으셨다면 이 차량 눈여겨볼 만한 이런 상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차량 상태는 어, 제가 보증을 해 드릴 만큼 어, 자신하는 이런 상품인 만큼 이 봉고 쓰리 상품에 대해 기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위에 직통번호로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엔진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벨트도 일단 깨끗하네요. 누유도 없고.
네, 벨트, 벨트 깨끗하고 누유 없습니다.
예.
부동액,
부동액도 뭐 좀 더 타셔야 되겠습니다.
네, 아직 괜찮습니다.
어, 인젝터 쪽도 누유가 없네요. 와, 진짜 깨끗하네, 차가.
어, 관리를 좀 하시면서 타신 것 같습니다.
어.
키로수가 지금 제법 있는데도 인젝터에 누유가 없다면은 관리를 좀 잘 하신 것 같습니다.
그죠?
자, 대망의 엔진 오일.
어, 오일 양은 충분하고요.
네.
오일, 오일 상태도 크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예, 일단은 들어서 확인해 봐야 되겠죠.
네, 괜찮아 보입니다. 어, 괜찮네요.
예, 이것도 울트라 넣으셨네.
어, <laughs> 또 좋은 것도 넣어 놓으셨네요.
예, 파워올도 좋은 게 들어갔습니다.
네. 자, 상부는 합격입니다.
예.
일단 한번 들어서 보겠습니다.
예, 오일 교환한 지 얼마 안 됐네. 깨끗하네.
자, 에어클리너 상태를 보니까 오일도 교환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예.
너무 깨끗합니다.
예, 상태가 아주 좋더라고요. 오일 상태도.
네. 엔진 오일도 합격입니다.
예.
어, 깨끗한데요?
예. 어우, 뭐, 관리를 아주 많이 하시는 분 같습니다.
어, 포터인데도 그죠?
예.
주기적으로 관리를 하시면서 타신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패드도 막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있고요.
네.
어우, 오일 누유 하나도 없네요.
와, 상당히 깔끔한데요? 와, 밑에 녹도 보이지 않습니다.
예, 녹도 지금 거의 없네요.
네.
아유, 라이닝도 막 빵빵하네요. 많이 있습니다.
이야, 이분은 제가 봤을 때 병적으로 관리를 좀 하시는 분이에요.
예. 예, 관리를 많이 하시네요.
네. <laughs>
아이고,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이 차는. 예, 굉장히 깨끗합니다.
와, 정말 봉고 차량 점검 완료했고요. 자, 이 차는 자, 오일류부터 시작해서 다 부동액까지 다 상태가 전부 다 양호했습니다. 엔진오일도 자, 아까 에어클리너 상태를 봤는데 바꾼 지 정말 얼마 안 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브레이크 라이닝 앞뒤로 양호하고요. 자, 그리고 하부나 상부 상태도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 거의 A급 이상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갖고 가서 저희가 전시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